인싸들만 다 맞출 수 있는 티니핑 퀴즈. 다 맞춘다면 당신 인싸 인정. 둘 중 하추핑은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쪽을 두 번 눌러주세요. 정답은 왼쪽입니다. 이건 너무 쉬웠죠? 바로핑은 정답은 왼쪽. 이건 못 맞출걸. 아잉핑은 정답 오른쪽. 초롱핑은 정답은 오른쪽. 얘는 경찰인가? 꼼짝 마라. 꼼딱핑. 얘는 누구지? 혹시 휘핑? 크크. 머랭핑이지롱. 다 맞추셨다면 티니핑 쌉고수 인정. 모든 문제를 다 맞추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